여기 대한민국 친환경 건축가 최강자를 꿈꾸는 6명의 건축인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팀장님부터 주임님까지 오직 친환경 건축으로만 선별된 6명에게
와, 진짜 어려워요.
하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당신은 건수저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계급이 정해집니다. 과연 계급을 넘어설 것인가? 6인의 치열한 친환경 건축 대전에서 생존팀은 누가 될 것인가? 친환경 건축 계급전쟁 흑백 건축가. 박수! 네, 흑수저 건축가와 백수저 건축가로 나누어서 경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입은 옷에 따라서 이제 흑백팀, 백팀으로 나누어서 이제 경쟁을 할 겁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이제 공간 지각 능력을 테스트하는 게임입니다. 공간 지각 능력이란 3차원 공간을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제한 시간 안에 먼저 3차원 가면을 맞추는 팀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네? 그냥 얼굴 까고 하면 안 되나요?
그런데요.
네, 연결이 안 돼요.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어렵지 않아요, 진짜?
연결이 안 돼요.
게임이 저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저거?
와.
아, 그러니까 쟤는 좀 둥글둥글 쉽잖아요.
와, 근데 우리 진짜 가성비긴 하다.
이 나이 먹고 이걸로 좋아하는 게 더 웃겨요. 이 나이 먹고 이런 거 하는 게.
짜잔.
와.
와.
제 거네.
약간 팀장이 닮으셨는데요?
그니까요.
잠깐만.
아, 이거 녹화.
돼지예요? 아, 저는 그게 돼지인지 몰랐어요. 저는 그거는 영어
이거 꼭 살려주세요.
이게 바로 그 부실공사의
그니까요. 이게 부실공사다 진짜. 대리님 괜찮아요?
오.
오.
우와.
네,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친환경 건축가는 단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됩니다. 단열이란 단열은 물체 사이의 열의 이동을 막는 것입니다. 주어진 도구 한 개를 활용해 얼음을 가장 늦게 녹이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백팀은 텀블러를 골랐네요. 흑팀은 아이스박스를 골랐군요. 오, 얼음이 살았죠.
살았어요 좀.
그리고 텀블러에 있는 거는
살았어요.
많이 녹았네요.
졌어, 우리가 졌어.
운행이 안 됐구나.
백팀이 졌습니다. 친환경 건축가는 정체된 기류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류란 공기의 흐름을 말합니다. 세 번째 게임은 눈을 가리고 향기 나는 물체를 제일 먼저 찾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조심.
이 근처, 아, 여기 있어요. 여기 근처에 있어요.
끝. 2분 55초입니다.
와, 진짜 어려워요.
나는데? 여기서 진짜 크게 나는데? 엄청 크게 나는데?
엄청 크게 자셨는데?
아.
3분 좀 넘으셨어요.
저희가 졌네요. 또 남았나요?
두 개 남았는데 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게임이 두 개 남았는데 세 판 다 내리주셔서 이제 더 이상 게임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set, ready, go!
이렇게 밤까지 놀다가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팀장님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뒤풀이를 하였을까요? 뒤풀이하고 나서 이제 소감? 소감 한마디만.
뭔가 이런 기회가 되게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조금 일하는 사람들끼리도 물론 되게 어려운 사이기도 하겠지만 그냥 좀 이렇게 와서 서로 뭐 평소에 서운했던 거나 힘들었던 것들 얘기하면서 풀어가는 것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청연에게 하고 싶은 말.
그냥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laughs>
<laughs> 이렇게 뭐 팀워크 올릴 수 있는 자리들에서 같이 이렇게 놀고 뭐하고 하면서 서로 간의 팀워크를 만들 수 있는 자리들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말아달라.
오, 알겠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